기대 수명 팔십 세를 기준으로 국민 세 명 중 한 명이 걸릴 수 있다는 암. 그중에서도 인구 고령화와 함께 급증하는 암이 있다. 바로 혈액 내에 생기는 악성 종양, 혈액암이다. 매년 발병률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지만 혈액암은 그 발병 원인이 뚜렷하지 않고 또 질환에 대한 인식도 낮아 조기 진단을 놓치기 쉽다.
꼭 수술할 필요가 없다 그러면은 안 하고 그냥 이식할 수도 있고.
혈액암은 얼마나 빨리 발견하고 치료하느냐에 따라 환자의 생존이 결정된다.
처음 발병하고 나서 사망에 이르기까지의 시간이 수일에서 수주밖에는 안 되기 때문에 특히 이제 급성 백혈병과 같은 경우에는 빠른 진단과 함께 빠른 치료 시작이 중요합니다.
치명적인 합병증과 높은 재발률로 인해 완치로 향하는 길이 험난하지만 끊임없는 신약 개발과 치료법으로 불가능에 도전하고 있다. 이젠 누구도 안심할 수 없는 혈액암. 생존을 향한 치열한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
자연살해 T세포 임파종이라는 것은 임파종 중에서도 주로 우리 그 한국, 일본, 중국에 국한돼서 발생하는 좀 T세포 임파종 중에 아주 특이한 형태입니다. 일반적으로 예후는 굉장히 좀 불량한 걸로 알려져 있고요. 네 차례 항암 화학요법과 어, 이어서 방사선 치료를 받고 현재는 완전 관해 상태에서 무병 상태에서 지금 잘 지내고 있습니다.
림프종이란 백혈구의 한 종류인 림프구에 발생한 혈액암을 말한다. 우리 몸의 림프계 조직은 림프관과 림프절로 구성돼 있는데 림프구는 세균과 바이러스 등의 감염과 싸우는 면역 기능을 담당한다. 그 종류로는 T림프구, B림프구, 엔케이세포 등으로 나뉘는데 B림프구는 바이러스에 대항하는 항체를 만들고 T림프구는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나 종양세포를 죽인다. 엔케이세포 역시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를 직접 공격하는데 임태종 씨가 앓고 있는 자연살해 T세포 림프종은 T세포가 암세포처럼 증식해 발생하는 질환으로 환자는 악성 림프종이 비강 내에 생기면서 코 주위가 검게 변하고 괴사가 일어났다. 악성 림프종은 항암약제 치료가 가장 효과적으로 임태종 씨의 경우 림프종이 코에만 국한돼 있어 항암 치료와 더불어 방사선 요법을 함께 병행해 효과를 거두었다.
림프종은 대부분 삼십오 세 이상의 연령층에서 발생하는데 환자의 오십 퍼센트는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층이다. 악성 림프종은 림프절이 있는 목과 얼굴 부위에 발병하기도 하지만 대부분 림프관과 혈액을 따라 전신에 생길 수 있어 조기 발견이 중요하다. 그렇다면 발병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
어, 중요한 것은 음, 과량의 방사선 노출, 예를 들어서 원폭 피해자라든가 원자력 발전소 사고 같은 걸 통해서, 어, 그런 과량의 방사선 조사를 받았을 때, 또 중요한 것은 다양한 화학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는, 어, 벤젠이라든가 석유제제, 플라스틱 제제, 그리고 살충제 등이 있고, 심지어 많은 성인들이 애용하는 흡연도 관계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중요한, 어, 항암제 중에 하나인 알킬화제에 의해서도, 어, 혈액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혈액암에서는 원인 불명이 어떻게 보면 훨씬 더 많습니다. 설사 골수 검사에 그렇게 침윤이 있다 하더라도 저희가 항암 치료를 제대로 받고 반응이 좋다면 완전히 소실되게 됩니다. 저희가 지금 뭐 국내외 통계를 보면 거의 뭐 한 육십, 칠십 퍼센트가 완치되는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혈액암 치료에 있어 항암제는 매우 중요한 치료법 중 하나로 최근 그 종류가 다양해지면서 치료 성적도 높아지고 있다. 항암제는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치료로 구분할 수 있다. 일 세대 항암 치료제는 화학요법으로 항암제가 암세포를 직접 공격해 사멸시키는 원리다. 하지만 치료 과정 중 정상세포까지 공격하는 부작용이 있었다. 암세포가 항암제에 점차 내성이 생김에 따라 이 세대인 표적치료제가 개발됐다. 표적치료제는 암세포 성장에 필요한 특정 물질을 선택적으로 억제해 암세포 성장을 차단하는 치료제다. 삼 세대 치료제는 면역세포요법으로 먼저 원심 분리기로 백혈구 안의 면역세포인 T세포를 분리한다. 이후 암세포에 대항하는 T세포를 대량 증식시켜 다시 환자의 몸에 주입하면 암세포가 제거된다.
어, 혈액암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 특성상 우리 혈액을 타고 우리 혈액이 가는 곳은 어느 곳이든지 다 어, 퍼질 수 있는 그러한 어, 질환입니다. 따라서 이제 어, 항암요법을 하게 되면은 혈액을 통해서 모든 장기 쪽으로 또 어, 갈 수 있는 그러한 또 장점도 됩니다. 그래서 어, 현재까지 어떤 암보다도 혈액암에 대해서 좋은 반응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약제가 선택만 된다면은 굉장히 완전 관해를 거쳐서 완치될 수 있는 그런 질환입니다.
그러나 혈액암 중엔 여전히 항암 치료만으로 완치를 기대하기 어려운 질환들이 있다. 급성 골수성 백혈병은 혈액을 만드는 유전자에 이상이 생기는 병이다. 비정상적인 미성숙 세포가 많아지면 정상적인 백혈구와 적혈구, 혈소판이 감소하게 되는데 골수 안에 제대로 성장하지 못한 미성숙 세포가 이십 퍼센트 이상 되면 급성 골수성 백혈병으로 진단된다. 급성 골수성 백혈병은 진행이 빨라 수일 내 사망할 수 있어 빠른 치료가 생존을 결정짓는다.
많은 경우에 이제 급성 백혈병 그 자체보다는 급성 백혈병과 관련된 그 합병증에 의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아주 심각한 그 중추신경계 출혈이라던가 아니면은 어떤 패혈증과 같은 심각한 감염에 의한 사망이 있습니다.
생사를 다투게 되는 급성 백혈병. 그렇다면 특징적인 증상은 무엇일까? 급성 백혈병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은 바로 빈혈이다. 조혈모세포가 정상적으로 분화하지 못해 생겨난 미성숙 세포가 늘어나면 전체적으로 적혈구 수치가 떨어지게 된다. 때문에 빈혈이 발생하는데 몸이 피로하거나 어지러움, 호흡곤란 등을 겪을 수 있다. 또 혈소판 감소로 인해 몸에 멍이 잘 들고 아물지 않는 증상이 나타나는가 하면 출혈이 있을 때 피가 잘 멎지 않는 문제가 발생한다. 그리고 백혈구의 한 종류인 호중구 수치가 감소하면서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는데 이 때문에 발열과 같은 감기 증상이 자주 나타나게 된다. 하지만 초기에는 환자들이 증상을 잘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뭐 조기에는 빈혈 수치도 어, 정상으로부터 크게 나쁘지 않고 뭐 혈소판도 크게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환자로서는 증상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백혈구 감별 계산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그러한 기본적인 혈액 검사만으로도 어, 어느 정도의 혈액 이상을 찾아낼 수 있고, 그로부터 이제 우리가 혈액 이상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 추가적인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